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이 베일로 변호사 윤영준 에듀킹덤 칼리지 다네모라 이엘 디자인 전망 좋은 창 제이엠필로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건축 비용과 하락하는 주택가격이 주거용 건설 부문에 지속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있지만 반전은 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 경제 데이터에 따르면 건설업은 이공이일 년 정점 이후 십사 퍼센트 감소한 활동으로 여전히 깊은 침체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비엔제 수석 경제학자 마이크 존슨은 지난 삼 년 동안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상승한 비용 상승이 경기 침체의 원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금리가 하락하기 시작했으니 상황이 개선될 수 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존슨은 비엔제트가 이공이십오 년 초부터 주택건설 경기가 회복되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내년에 주택가격이 육에서 칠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새 집을 짓는 비용과 기존 주택을 구입하는 비용 사이의 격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앙은행의 최신 수치에 따르면 지난달 약 이 년 반 만에 처음으로 투자자가 첫 주택 구매자보다 모기지 자금에서 더 큰 비중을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팔월 수치에 따르면 투자자들이 약정한 모기지 자금의 이십일 점 이 퍼센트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기록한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이후 해당 그룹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투자자들이 한 달에 첫 주택 구매자보다 더 많은 모기지 자금을 받은 마지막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이었습니다. 중앙은행의 별도의 목적별 대출 데이터 시리즈에서는 현재 대출 제공업체를 변경하여 신규 모기지 자금이 많이 발생하고 있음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수치에서 큰 결론을 도출하는 데 주의해야 합니다. 팔월에 총 육십일억 구천사백만 달러의 신규 모기지 대출 중 약 십오억 팔천만 달러가 대출 제공업체 변경으로 인한 것으로 전체의 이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데이터 시리즈에서 가장 높은 비율은 아니지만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사실 이보다 한 달 전인 칠월에는 이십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이 swapping 자금 중 투자자가 차지하는 비율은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첫 주택 구매자의 비중이 감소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팔월에 첫 주택 구매자 그룹이 가져간 십이억 칠천만 달러는 전체 자금의 이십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이는 칠월에 이십일 점 삼 퍼센트에서 감소한 수치입니다. 첫 주택 구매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이십오 점 이 퍼센트의 점유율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국세청은 세금 제도의 미래에 대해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자본이득세와 토지세 등 새로운 유형의 세금이 필요한지 여부가 포함됩니다. 이번 주에 다시 국가의 자본이득세 부과 문제가 거론됐는데 에이엔젯의 최고 경영자 안토니아 왓슨은 알엔젯에서 그러한 세금을 부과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노동당은 세금 정책을 검토하고 자본이득세, 재산세, 자본소득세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세청은 세무 및 재무부 장관에게 조언을 제공하는 역할의 일환이자 차기 장기 통찰 브리핑을 개발하는 일환으로 세금 제도의 미래에 대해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협의문서에서 세금 제도가 직면한 과제와 이를 해결하기 위한 가능한 옵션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OECD 국가 중 뉴질랜드가 자본이득 소득에 대한 일반 세금을 부과하지 않는 것은 이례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태평양으로 발사하기로 한 결정은 우려스러운 일이라고 외무부 장관은 밝혔습니다. 중국이 태평양으로 미사일을 발사한 것은 지난 사십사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어제 뉴질랜드 시간으로 오후, 베이징 시간으로 오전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중국은 가짜 탄두를 장착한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중국 국방부는 성명을 통해 해당 미사일이 연간 훈련 계획의 정기적인 준비의 일환으로 특정 국가나 목표물을 겨냥한 것은 아니고 미사일이 예상한 해역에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피터스 외무장관은 성명에서 태평양 지도자들은 평화롭고 안정적이며 번영하는 안전한 지역을 갖기를 기대하고 있다며 뉴질랜드는 그 기대를 강력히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일본 해상보안청 관계자는 월요일에 중국으로부터 남중국해와 남태평양의 필리핀 루손섬 북쪽 태평양의 세 개 구역에 우주 쓰레기가 있다는 항해 경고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오타고 대학교 정치학과 조교수인 니콜라스 쿤은 이번 발사가 뉴질랜드의 불안감을 안겨줬으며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안정을 위협한다며 이에 대해 신중하게 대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것은 중국 정부가 정기적으로 이러한 시험을 수행할 수 있다는 선례를 만들며 이는 지역적 대응이 필요함을 나타낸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미사일 발사가 중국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안보 이익을 갖고 이를 방어하고자 한다는 매우 명확한 신호라고 설명했습니다.
새로운 거주지를 찾는 세입자들은 현재 이민자 감소로 인해 경쟁이 덜한 상황입니다. 트레이드미는 두 달간의 하락세 끝에 팔월에 임대료가 안정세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전국의 주당 평균 임대료는 육백사십 달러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보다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용 가능한 임대 주거지의 수는 전년 동월 대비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수요는 칠월에 비해 십삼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서는 삼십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트레이드미의 고객 담당 이사인 개빈 로이드는 올해 들어 수요 감소와 동시에 공급이 증가하면서 시장의 역학관계에 한 단계 변화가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와 베이 오브 플렌티는 각각 주당 육백칠십오 달러와 육백칠십 달러로 전국에서 가장 임대료가 비싼 지역이었습니다. 인포메트릭스의 수석 예측가 게러스 키아나는 호주로의 이민이 올해 시월까지 십삼만 육천칠백사십삼 명에서 올해 칠월까지 육만 칠천백구십구 명으로 감소하는 등 둔화가 두드러졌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인구 증가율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는 연간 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는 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알엔제드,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삼십일 원 삼십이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이십삼 원 삼십칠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삼십구 원 이십칠 전입니다.